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제가 지금 행운 탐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5코스트인 3이라 삼성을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템은 뭐 좋은 템들이 굉장히 많겠지만 저 여기서는 다른 거 여러가지 먹어도 괜찮은데 다리우스 먹고 싶거든요. 행운? 까비. 이러면 오늘 사실 제가 하나 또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때 말씀드린 요바나, 요술사 쉬바나를 하고 싶어서 혹시 모르니까 허리띠를 가져옵니다. 3이라템은 나중에 행운으로 먹는다 생각하죠? 바로 행운 나와버렸습니다. 근데 이거 이자는 보고 싶거든요? 이렇게 갈게요. 그리고 이거는 워모그 하나 만들어 둘게요. 행운 1stack. 자, 여기서 만약에 뒤집개랑 허리띠를 준다? 그러면은 요바나로 갈 거예요. 아, 이거 요바나 각이다. 괜히 6행운으로 3이라 이런 거 말고 쉬바나 요술사 가면 깔끔할 것 같거든요? 지금은 딱히 이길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한 3번 정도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게 허리띠가 먹기 쉬운 아이템은 맞지만 은근히 허리띠 4개 먹으려고 그러면 잘 안 되거든요? 항상 한 개가 꼭 부족할 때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좀 그 가능성이 보여서 대기하겠습니다. 행운 4stack 좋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허리띠를 더 먹는다? 가져갑니다. 일단 투어모그 싸움꾼 하나만 더 넣어주고 쉬바나한테 워모그 하나 더 주겠습니다. 행운 6stack. 여기서 뒤집기 안 주면은 저는 그냥 3이라로 한번 갈게요. 삼성 3이라. 워모그는 뭐 그냥 빌드업으로 아무거나 쓰면 되고. 어? 아, 작전 변경하겠습니다. 저 이거 쉬바나 제가 말씀드린 걸로 가보도록 할게요. 레업하고 돌려본다. 일단 리신 요바나 각 날카롭게 썼거든요. 자, 요바나 만드는 순간 퍼뎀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고서는 연승 가능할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일단은 도장 하나는 얘한테 잠깐 써두겠습니다. 저 뒤집기 하나만 있으면 완성되거든요. 터졌다 행운. 오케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요거 버리고 리신도 버린 다음에 잠깐만. 아, 오케이. 행운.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어? 일단 세트한테 도장 하나 주고. 아, 지금 4코가 갑자기 잘 나와서 좀 당황하게 만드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렇게 팔고 정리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지금 이기면은 제 연은 못 먹을 수가 있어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피통은 6200이지만 조금만 있다 보면은 피통 만 금방 넘어요. 바로 바코드 오류 나거든요. 세트야 보여주자. 오케이, 오늘 세트도 계속 사용할 겁니다. 사용자도 버려주고, 그리고 7레벨에 쉬바나 선받자 바꿔 갈게요. 쉬선만 나와주면 되거든요. 쉬바나 선받자. 그리고 싸움꾼.
오케이. 행운. 6행운. 아, 이거 또 갈팡질팡하게 만드네? 이러면은 또 살짝 6행운 각, 아, 아니다. 쉬바나로 끝낼게요. 오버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그냥 쉬바나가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이 있어서. 오? 저 이거 아직 체력 1500 남았어요? 단단한데? 6행운 터뜨렸다. 이러면 손해 아님. 아, 손해 아니다. 자, 여기서 연운 한 개 스무스하게 먹으면 되는데, 하필 오른이야? 아, 진짜 안된다 이거는. 이거 빼고 다 먹어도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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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좋아 좋아. 야미. 자, 이거를 바로 요술사 모자 만들어서 쉬바나한테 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행운 이제 컷해주고, 자, 이걸로 확실히 마음을 굳힐게요. 선받자 찾고 가면 되거든요. 일단 요술사라도 넣어줄까 잠깐? 오, 이성 좋아. 브랜드 좋아. 브랜드 하나 넣고 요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요술사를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 지금 체력이 3400이잖아요? 이거 바로 최소 9000까지는 뜁니다. 보여줘. 자, 피통 보면은 11,000. <laughs> 아직 바코드 오류는 안 나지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조만간 이거 검은색으로 표시돼서 안 보일 거거든요. 그리고 퍼뎀이 없는 친구들은 아, 이걸 웬만하면 못 잡습니다. 그리고 체력이 40 남아서 선받자 쉬바나만 찾으면 좀 깔끔하겠다. 좋아요. 그리고 세트도 있고 공격력도 높습니다. 공격력. 아이고, 이거 안 먹었네? 니코였으면 좋겠다. 허리띠. 자, 계속 가볼게요. 저 선받자만 받으면 바로 업할 거거든요. 간다. 일단 지금은 얘 빠지고 얘. 이렇게 두 개 쓸게요. 두 개. 이러면 남은 쉬바나는 단 두 마리거든요. 근데 그거는 8렙 가서 찾을게요. 8렙 가서 다음 턴에 확실하게 찾고 보여드릴게요. 피통괴물. 지금 1성 쉬바나가 여기 2성 쉬바나보다 훨씬 크죠? <laughs> 용가리 용가리 용가리. 좋아. 지금 상대방들이 물음표 핑 찍고 난리 났는데 저 이거 다른 3코도 잡으면서 갈게요. 제가 이번 판엔 좀 안 나온다고 말씀드려서. 오? 이거 지팡이 하나만요. 지팡이. 제발 지팡이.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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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 지크 게이득. 일단 지크 이득 좋습니다. 천천히 가보죠. 천천히. 용을 그냥 3까지만 볼게요. 용.
이거 잠시만요. 아, 이거 실수했네. 지크를 제대로 만들었어야 했는데 일단 지크 넣어놓고 이거는 나무정령을 만들게요. 나무정령. 예. 이러면은 깔끔해졌습니다. 그리고 거결? 잠시만요. 제가 지금 템 조합하느라. 아, 예, 이거 하나 주자. 이렇게 쉬바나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쉬바나 다음 건 하나 더 올리고. 나와줘봐. 어? 쉬바나가 좀 많이 쓰고 있긴 한데 한 마리. 정말 다음 턴에는 제가 꼭 찾을게요. 죄송합니다. 이게 좀 많이 겹치다 보니까 생각보다 돈을 많이 쓰게 되네요. 구랩 가서 좀 더 하나 더 넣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좋아요. 이거 쉬바나. 아, 이거 죽었네? 아, 괜찮습니다. 용이라서 죽은 거거든요. 용? 용은 퍼뎀이라 죽은 건데 여기 죽이면 반대로 저 죽일 사람 없어요. 아, 못 이겼겠지? 줄만하지 않나? 아, 서운해. 진짜 서운해. 서운하다. 아니, 이렇게 안 나올 줄 알았으면 그냥 <laughs> 3이라도 한번 보는 건데. 아, 아무런 직다. 오케이. 자, 여기는 그 퍼뎀이 없네요. 이러면은 체력 12,863인 우리 쉬바나는 단단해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가려워. 아, 이때 베인 같은 챔프한테 이연 충격기? 아, 근데 못 찾는 게 말이 돼? 어? 사코도 아닌데 거 참 너무한 거 아니십니까? 좋아. 계속 이런 식으로 해. 이거는 너 해. 제가 좀 급하긴 했지만 쉬바나 가진 친구가 아직 살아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일단 여기 처형자 덱, 케일 덱인데 가볍게 보내드립니다. 끝. 와, 문워크에서 뒤로 가는 것 봐. 일단 지금 현재 바코드 오류 났어요. 바코드 1단계 오류. 삼성 찍히면 2단계 오류 갑니다. 2단계 오류. 지금 쉬바나 쓰는 사람 한 명밖에 없어서 진짜 나올만한데. 탐켄치를 팔고 돌려본다? 나왔다.
분노의 날개야.
아, 갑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자, 여기 상대 용인데, 아, 퍼뎀이네. 지금 퍼뎀을 만났지만 괜찮아요. 뒤로 도망가면 되거든요. 오케이. 오류.
어떡하죠 이거? <laughs> 완전 검은색이라 안 보이는데. 아, 이거 패시브로 죽는다. 근데 패시브로 안된다. 얘만 죽이면 나 죽일 사람 없어 지금. 게임 끝. 1등 하겠습니다. 이거 체력은 기본일 때는 자, 이렇게 변신하게 되면 19,136입니다. 19,136. 아, 근데 이거 싸움꾼 가져왔으면은 더 큰 걸 보여줄 수 있었는데 그건 좀 아쉽네요. 그건 브렉 가면 딱 가능하긴 한데. 일단 그리고 제가 이거 퍼센트로 늘어나는 게 주문력 영향을 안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고정인 걸로. 근데 혹시 모르니까 성배를 먹여볼게요. 얘한테 먹이고 얘한테 줘보면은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 자, 갑니다. 일단 쉬바나가 바로 용의 영혼을 받고 날아오르라 용이여. 좋아. 19,136 똑같네요. <laughs> 아, 좋아 좋아. 자, 공격력 547. 일단 피가 안 달아요. 얼마 다는지도 모르겠고. 아, 진짜 골 때린다 골 때려. 쉬바나 좋아서 춤추는 거 보이죠? 자, 갑니다. 자, 일단 세트가 잡고. 아, 근데 다 죽어도 돼요. 자, 쉬바나 혼자 정리하러 출동. 현재 남은 체력 17,800. 오케이. <laughs> 자야가 일단 계속 때리고 있긴 해요. 얼마나 나는지 볼까? 세트 무섭다. 세트 찾을 겸 갑니다. 다른 사람한테 줄 수 없어요. 비록 8렙이지만. 아, 근데 얘도 안 나오네 아우솔. 자, 이번에 여기 쉔삼성 만날 차례. 자, 이번엔 지크를 빼고 가볼게요. 갑니다. 자, 여기 결투가 케일이지만 변신하면 간질간질 할 것 같거든요. 변신, 변신. 오케이, 얘 때린다. 얘 저격하려고 사실 이쪽으로 옮긴 거예요. 지크를 빼려고 뺀 게 아니라. 좋아. 자, 이거는 용으로 퍼뎀으로 잡으면 돼요. 용 퍼뎀. 어? 나 조심해야 되겠는데? 어? 역시 쉔 삼성은 삼성 아니야. 자, 여기서 저는 지크가 먹고 싶은데 세트 페어? 아, 기분 나쁘니까 침장 가져갑니다. 솔직히 세트 페어 가져가서 찾는 건 조금 그렇고 얘만 이성 찍고 끝낼게요. 오케이, 좋아. 자, 이거 성배 저격을 가는데 여기 띄울까? 일단 얘 변신을 늦출게요. 변신. 케일이 프리 딜하니까 좀 변신 늦추고 가자 쉬바나. 좋아 좋아. 다 맞아주고 있어요 지금. 맞아줘도 안 죽는다. 잘 버텼다. 나 탱커로서 할 거 다 했고 나머지는 우리의 그 동료들이 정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 쿵. 아, 그래도 좀 무서운데. 여기 살짝 무섭거든요. 아, 리신 견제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자, 이렇게 갑니다. 이러면은 세트가 쉔쳐 쉔. 아, 얘를 치냐고. 어? 아니, 쉔 치라고 갖다 놨는데 얘를 치고 있네. 자, 괜찮습니다. 케일이 좀 매섭긴 하지만 뿜뿜 정리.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깔끔했죠? 오케이. 아, 근데 살짝 마음 들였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바코드 에러가 날 정도로 굉장히 높은 체력을 가진 쉬바나를 만들어봤는데 재미지긴 하네요. 좋아요.